무서워요. 할머니?
대머리 빡빡이 할머니.
머리 빡빡 머리 빡빡 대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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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머니.
아, 일단 아래로 내려가. 아래로 내려가. 나다.
어! 할머니의 탈모가 왔어요.
그림 한 조각. 가장 그게 있는 곳이 있어. 단서가 있는 곳이 많아. 그쪽.
할머니.
<laughs> 열어!
안 돼, 내 그림 한 조각.
쟤, 그건 더 쉽게 볼 수 있어. 엔진 부분? 할아버지다! <laughs> 아니, 할아버지래. ICU가 왜 나와?
오!
<laughs> 닫아! 자, 가장 내가 단서가 많은 곳 알려줄까?
오! 안녕하세요.
가장 단서가 많은 곳. 이쪽이야.
오!
<laughs> 근데 여기
할머니 왜 계속 저만.
뭐야?
네.
틱하고 엔진 부분을 일단 찾았어. 뭐야? 깜짝이야. 뭐?
자, 이 할머니 안 되겠네.
맞아. 진짜. 이 할머니 나쁜 할머니.
탈출해야 돼.
뒤에 있어. 뒤에 있어. 못 들어와, 어차피. 열쇠? 고기다! 고기 먹을래요. 고기 주세요. 오케이.
아, 꿈이었구나. 할머니! 탈모 할머니, 탈모 할머니. 어차피 못 들어보죠. 아무것도 못하죠. 나 잡아봐라, 이놈
아, 내가 아래 있어서 그래. 아무것도 못.
이놈의 할망구.
<laughs> 요리하려고.
아이, 죄송합니다, 할머니. 할머니?
이 그림 한 조각을 어디서 사용하는 걸까?
할머니 카드! 오케이!
어떻게 알았어?
할머니 문을 열었어.
<laughs> 아, 이거 이 시간 안에만 버티면 돼.
할머니. 할머니 대머리 탈모 빡빡이 끙끙 깡낑.
<laughs> 자물쇠 코드가 필요하다고? 그러니까 그 코드가 궁금하더라. 뭔지.
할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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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머.
못생긴 할머니하고 해. 그럼 얘가 화가 나가지고 더 때리겠지.
무섭다.
뭐 무서워 이게? 뭐가 무섭다고 그래?
아!
응!
더 네.
톱니바퀴다! 톱니바퀴 중앙!
더세.
덫에 걸리면 이거 두 번 걸리면 깨고 갈 걸 아마도?
이거 뭐야? 살았다.
아니, 덫 있는 걸 알려줄까 내가? 갈머리 없네.
내가 미끼 될게, 미끼.
아, 나 이게 많이 해.
네가 빨리 해.
진짜 많아.
오케이.
깨꾸닥하면 안 돼. 형 미끼야 돼, 형은. 그치?
아! <laughs> 빨리 이때야. 빨리 문을 따. 문 왜 안 따?
아, 이거 열쇠 코드야. 이게 아니라. 이거 어디서 쓰이겠지?
무서워. 야, 너 그냥 너 여기 있어.
싫어. 단서를 찾아야 돼. 아, 일단 유인하면 내가 갈 거야.
야, 망치 있어?
없어. 망치고.
특별 열쇠로 이거 열 수 있지 않나?
특별 열쇠? 아니야. 열쇠 코드야. 하, 야, 유인해. 유인.
아.
유인하라고. 야, 이제 오면 유인해. 유인 제발. 유인, 유인.
거지.
오케이.
진짜 정성이 소리야.
아, 진짜 무서워. 뭐야, 엄마?
가자.
얜 또 누구야, 엄마는? 엄마는 누구세요? 엄마니? 엄마?
엄마, 니라니. 어머니라 해야지.
엄마니? 엄마 아니니까. 어? <gasps> 아, 자동차 배터리야? 아, 뭐야, 이거.
뭐야, 이거.
가짜네.
특별 열쇠야.
특별 열쇠 나도 있어. 특별 열쇠는 필요 없어. 뭔지.
산탄총의 일부.
나 있어. 있어. 몇
독립.
어?
왜?
어, 이거 뭐야? 그림 한 조각 줘. 일어나. 어. 어? 끼웠더니? 어, 열렸다, 어디가? 4층까지. 옮겨. 아, 거미 뭐야, 이거. 무서워.
어디? 여기 있어.
맨 위에. 잠깐만. 아, 나 따라와봐.
아, 여기? 여기?
아니, 아니야, 아니야.
어, 여기다, 여기다!
그치, 그치. 4층 너, 거기서 쭈그려, 이쪽.
쭉을 어떻게 뚫어?
아, 앞, 앞, 앞. 아니, 그쪽 말고. 아, 아니.
어, 뭐가 있어?
아니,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이쪽 문 열린 걸 있지. 내가 연구시야. 거미 조심해. 나도 올게. 거미 조심해, 특히. 나도 올게. 거미 있어, 거미. 거미 조심.
버튼 눌러, 버튼 나! 야, 버튼 눌러!
아, 이거 어떻게 없애?
산탄총의 일부가 있긴 한데, 깨꾸덕해도.
산탄총이 필요하지 않을까? 일부장. 오, 무서워. 6분 남았다. 다시 가보자.
무서워요, 할머니. 여기 아니야? 아니네.
아, 난 이제 스파이더맨이 될 거야. 한번 이거 나 여기 한번 가볼까?
에이, 거기 아무것도 아니야.
가자.
떨어지면 그거 체력 깎여. 안, 뭐야, 아니네.
나부터 간다.
뭐야, 처음 보는 공간이잖아. 아니구나. 아, 이 봤던 공간이구나, 많이. 보다. 문만 열면 돼, 일단. 우리가 할 목표는 일단 문 여는 거야.
버튼 눌러서 지금 거미가 들어있는 곳 있잖아.
여기 뭐야, 또.
거미가 들어있는 곳에 들어가야 되고. 어? 우산찬총의 일부.
테디? 테디. 테디는 왜 있지?
할머니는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 우리가 단서가 필요해.
뭐? 와! 으.
응? 왜? 아파? 어, 뭐야? 뭐 있다. 정화 플리그? 어딘가에 쓸모 있을 거야. 아, 무기열쇠 어디 있는지 알아, 나. 와! 아, 무기열쇠를 내가.
일단 내가 챙겨올까?
아니? 아, 걔 모르잖아. 그래서 이제, 지금 올라가서, 이쪽에서 이렇게 열고, 특별 열쇠구나, 이건. 이건가? 이건가? 한당조 일부 2잖아. 톱니바퀴 중앙이잖아. 자물쇠 코드! <gasps> 자물쇠 코드 찾았다! 뭐, 누가 이미 열었네? 뭐야. 아, 누가 이미 열었어.
여기로 가야 되는데.
점화 플리그. 어, 배터리다! 자동차 배터리?
이거 닦아야 돼. 어떻게?
배터리가 있잖아. 일반 배터리가 필요하다는 건가? 잠깐만. 좀 봐보자.
이거 어떻게 하지?
무서운데? 잠깐 무섭다. 근데 우린 살면 돼.
어?
살기만 하면 되는 거야, 이 게임은. 오케이? 살기만 해.
어, 뭐야 이거?
뭐야, 이게. 어, 잘못해가 하나.
거미였어! 이때!
뭐야. 거미 없어졌어.
거미 있어. 여기 있다. 렌치!
어.
렌치가 있어.
렌치 피해, 피해! 아! 아, 다 없어지는 거예요? 이게 무섭다. 근데 살기만 하면 돼.
아니죠.
어차피 깨꼬닥해도 다시 이어지잖아.
응?
무서워.
그 시선에서 피하면 되게.
저 버튼 누르면 갇힐걸?
두 명.
거미? 거미 저 안에 들어있을 때 버튼 눌러.
버튼 눌러? 오케이. 해보자, 한번.
누가 미끼 될래? 너가 미끼 돼. 내가 알았으니까.
오케이. 내가 그거 할게. 나 누를게. 어차피 나 아무것도 없어. 나도 아무것도 없어.
내가 발견했으니까.
눌러! 아, 눌렀는데? 아, 못 눌렀다.
아니, 이 안에 갇혀있을 때라고. 네가 미끼가 되라니까? 미끼가 버튼을 누르는 게 아니라고.
아, 일단 버튼을 눌러봐. 아니.
일단 네가 잡아먹혀야지.
오케이.
그리고 일단
좋아.
원래 가야 돼.
나 먼저 가. 나 먼저 가야 돼, 그리고.
아, 이 안에 들어가서 할 때. 그래. 먼저 버튼을 눌러야 해. 니부터.
아! 어디 가지, 나 모르겠어. 얘 너무 빨라. 나보다 점프 뛰는 것도 못해, 게다가.
뭐야. 아, 진짜. 아,
아, 이게. 아, 계속 뜬다.
어떻게 하면 되지?
일단 버튼부터 내가 눌러볼게. 버튼. 버튼을 눌러봐. 어서, 어서. 친구들아. 버튼을 눌러. 아! 아! 다 와오게 해볼까? 친구들아.
난 이제 거기 안 간다.
아, 일단 거기 가지 말자. 어차피 1분 24초 동안 이제 살면 돼. 살기만 하면 되는 거야.
아니야.
조금만 조금만.
내가 어떻게 알아?
알아. 오, 지하실이다. 가솔린 캔? 조각이 없습니다. 헉! 조각 끼우는 곳이 여기다. 형아, 와봐. 지하실에 조각 끼우는 곳이 있어.
지하실이 여기야?
아니, 잠깐만. 뭐야?
이걸 어떻게 열어?
참고? 뭐? 아, 영어라서 못 읽.
리모컨이 필요하지.
여기. 무서워.
거기 어디야? 40초 남았어.
뭐야, 이게.
일단 다 먹었자.
이거 뭐야? 키다!
굴러.
아! 아!
아, 그래도 살았는데? 플라이아우드 키는 눈 씻고 봐도 찾을 수.
아.
망치가 필요하네. 망치가 너무 많이 필요한데 망치를 못 찾았어, 우리.
맞아, 망치.
뭐지?
뭐야?
아! 안 돼! 결국 탈출을 못했다고 한다.